자, 나머지 이 두 가지 열매, 희락과 화평 역시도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나오는 그런 열매인데요. 특히 이 사랑, 희락, 화평 중에서 가장 센터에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이 희락 아닙니까? 그래서 이 희락이 바로 이 사랑과 화평을 가져오는 그런 원인이 되는 그런 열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그래요. 사람이 누군가 어떤 대상을 정말로 기뻐하죠. 정말로 좋아하죠. 정말로 기뻐하죠. 그러면은 그 대상을 향해서 거룩한 낭비를 하게 되어 있어요. 사람은 그 대상을 향해서 돈과 시간을 쏟아 붓는 것이 아깝지가 않아요. 그렇게 희락이라는 것은 사랑이라는 열매를 가져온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이 중요한 것이 희락인데요. 이 희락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은 기쁨입니다. 기쁨. 자, 그래서 성령이 충만할 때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열매, 그것이 바로 이 기쁨이죠. 그런데 이 기쁨은 거룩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굉장히 꼭 붙잡고 자주자주 묵상하면서 가야 될 단어가 바로 거룩이에요. 이 거룩이란 단어는 묵상하면 할 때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영감이 있는 단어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거룩이란 단어를 굉장히 많이 묵상하셔야 되는데 이 희락, 즉 기쁨이 거룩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이라고 하면은 주로 어떤 이미지가 많이 떠오르냐 하면요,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그림들이 있어요. 거룩이라고 하면은 왠지 이렇게 검은색 옷을 입고 있어야 될 것 같고, 왠지 성경책도 굉장히 큰 걸 끼고 다녀야 될 것 같고, 이 거룩이라고 하면은 왠지 웃으면 안 될 것 같고 굉장히 엄숙한 표정을 짓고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거룩에 대한 고정관념이 우리 안에 굉장히 강력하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거룩이 아닙니다. 이 거룩은 무엇이냐면요, 진짜 거룩은 기쁜 것입니다. 참을 수 없는 천국의 기쁨이 흘러 넘치는 거, 그게 바로 거룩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어, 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제일 문답에 보시면은요, 이런 질문이 있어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한번 화면 띄워주시고요. 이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답으로 제시되는 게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옛날부터 들어서 잘 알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전에 제가 한번 이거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이 제임스 패커 교수님께서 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만들어진 과정들을 설명하시면서 이거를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질문을 봐라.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써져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띄워주시고요. 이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써져 있지 않습니까? 이 목적 자체가 보면은 단수예요.
그죠? 그러면서 그거를 설명을 하셨어요. 근데 정답은 두 가지가 제시가 되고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 근데 질문 자체가 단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이퀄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라는 전제가 깔려있는 질문의 구성이다라는 걸 설명하신 적이 있어요. 자, 이거 구성 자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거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스포트라이트를 하나님께만 쏟아붓는 거예요. 다른 데는 다 암전시키고 하나님만 남는 거, 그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스포트라이트를 쏟는 것이죠. 근데 그게 바로 거룩이에요. 왜냐하면 거룩이란 단어 자체도 딴 거를 다 잘라버리고 그분만 남기는 게 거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바로 거룩인데, 거룩은 뭐래요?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거룩은 바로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정확하게 논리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자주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이거를 물어보죠. 그러면은 우리가 반사적으로 답변이 뭐가 나오냐면요, 아, 그러면 그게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영원토록 그분을 즐겁게 해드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자세히 보세요. 그분을 즐겁게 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분 자체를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분 자체를 즐거워하는 게 바로 거룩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언제 가장 기뻐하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그분을 기뻐할 때, 우리가 그분을 행복해 할 때 그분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이것은 제가 이 자녀들을 키우면서 명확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애들이 저를 기쁘게 해주겠다고 뭐를 만들어서 가져와 봤자 성인의 눈높이에서 보면요, 어설퍼요. 그게 어설프고 그게 저를 충족시킬 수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요, 얘네가 그냥 나 자체를 좋아하고 나랑 노는 거를 기뻐하면서 나랑 놀면서 정말 자지러지게 웃을 때, 그거를 바라볼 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행복감이 주어질 때가 있어요. 그게 기쁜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좀 나이가 드셔서 머리도 크시고, 어, 그래서 아마 부모님들이랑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낸다거나 아니면 막 부모님 때문에 행복하게 막 웃는다거나 이게 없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분명히 기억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 어렸을 때 그 모습들을. 여러분, 그게 바로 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기뻐할 때 그거를 바라보면서 너무 행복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뭘 기쁘게 해드린다고 해도 그분을 만족시킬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분 때문에 기뻐할 때 그분은 너무 행복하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서 날마다 큐티를 하면서 아니면 찬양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기쁘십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기뻐서 하는 자발적인 사랑의 수고입니까? 아니면 율법 아래에서 하는 억지로 하는 수고입니까? 억지로 앉아 있는 것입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성령의 열매로 말미암은 희락이 우리 안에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순간들이 기쁨으로 드리는 그런 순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럼 어떤 자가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까? 자, 기쁨을 얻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기쁨을 얻을 수 있을까요? 나는 앞으로 기쁠 거야. 나는 최선을 다해서 기쁠 거야. 좀 이상하잖아요. 기쁨은 노력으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기쁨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순간 이미 기쁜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 힘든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어떤 자가 이 기쁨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겸손한 자가 기쁠 수 있어요. 자기 생각이 너무 많은 자는 절대로 그분의 인도하심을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폴 스티븐슨 교수님은 기쁨의 열매가 주어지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치명적인 죄악이 바로 교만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까 이 사랑과 음욕이 반대됐던 것처럼 이 희락의 반대가 바로 교만이라는 것이죠. 이 교만은 한번 띄워주시고요. 교만은 자신을 최고라고 여기면서 자기 자신을 즐거워하다가 자신 안에 갇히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교만 가운데 살다가 보면은 결국 기쁨의 근원이신 그분과 점점 멀어지면서 결국에는 이제 자기 스스로, 어, 자기 스스로 그 기쁨의 열매를 맺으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지쳐서 나가 떨어지게 되는 어, 그런 모습들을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겸손한 자는 자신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 그게 바로 겸손이에요. 우리 한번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을 한번 보고요. 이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여러분들이 꼭 암송하셨으면 좋겠는 구절이에요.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이겁니다. 이게 겸손이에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기뻐할게요. 이거 겸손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이 길로 인도해 주셔야 기쁠게요. 겸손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이거를 주시면 기쁠게요. 이건 교만이죠. 내가 원하는 결과를 주시든 주시지 않든 그분 자체를 기뻐하는 거, 그게 바로 겸손이죠. 우리 주님은 그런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고 그런 겸손한 자에게 기쁨의 열매를 충만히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